초신형 등장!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우리나라에서는 뭐든지 스피드가 생명이지. 그런데 인터넷을 사용하다 보면 느리고 렉도 자주 발생하고 심지어 통신이 끊기는 경우도 발생해. 맘 같아서는 컴퓨터건 폰이건 샷건으로 날려버리고 싶을 때가 있지. 그래서 지금부터 인터넷 속도가 가장 큰 연관이 있는 핵심을 짚어볼까 해. 빠른 인터넷을 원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대칭형과 비대칭형이야. 통신 케이블은 보통 광 케이블과 구리 케이블을 사용하는데 대칭형 인터넷은 빛으로 신호를 전달하는 내구성이 강한 광 케이블을 사용해. 그래서 다운로드, 업로드 지원 속도 모두 우수한 반면 비대칭형은 전기로 신호를 전달하는 구리 케이블을 혼합해 사용해서 대칭형에 비해 업로드 속도도 느리고 지연 시간이 불규칙하게 발생하지. 그래서 대칭형은 속도가 빠르고 비대칭형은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거야. 보통 많은 가구가 밀집되어 있는 규모가 큰 아파트 단지는 대체로 대칭형이지만 빌라나 주택인 경우 비대칭 인터넷인 경우가 많아. 또 KT 경우 99%가 대칭형이지만 SK 브로드밴드나 LG U+는 80%만 대칭형이라는 점을 알고 있어야 돼. 현재 내가 사용 중인 인터넷 대칭형일까 비대칭형일까 궁금하다면 속도 측정 플랫폼을 이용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 셀프 측정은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 참고하라고. 사실 가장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설치기사님이 인터넷을 설치하러 오시면 대칭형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어. 만약 꼭 대칭형을 설치하고 싶어서 가입을 철회하고 싶다면 개통당일 취소는 위약금이 청구되지 않고 해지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자, 그럼 누구나 다 대칭형을 쓰고 싶지 비대칭형을 쓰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하겠지. 하지만 세상은 넓고 설치 과정에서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는 법이야. 그래서 대칭형이건 비대칭형이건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존재한다고. 그리고 대칭형 사용한다고 내가 브론즈에서 다이아가 되는 것도 아니고 매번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지금 뜨끔한 사람 꽤 있을걸? 물론 나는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